이게 여러분 팔 년 전에 똑같은 상황이에요. 박근혜 대통령 이제 태블릿 터지고 나서 한 보름쯤 지났을 때 대통령을 두고 뭐 비약을 하다 뭐다 해가지고 만신창이 다 만들어놨을 때 그때 문재인이 했던 말이 뭐예요? 대통령 퇴진하면서 질서 있는 퇴진론을 부상시켰어요. 그거 아십니까? 이때도 원래 그 민주당에서는 처음부터 탄핵까지 아이디어가 갔던 건 아닌데 이거를 탄핵으로까지 끌어올린 게 누구였냐? 바로 반역자들입니다. 김무성 등등 세력들. 그리고 안철수 국민의당 세력들. 요자들이 판 더 키운 거예요. 근데 보세요. 질서 있는 퇴진을 주장했던 문재인, 질서 있는 퇴진을 얘기하고 있는 지금의 한동훈. 뭘까? 이게 뭘까요, 여러분? 문한일체가 또 한 번 입증되었다. 한동훈은 문재인의 따까리다. 극좌 세력의 따까리다. 드러났죠? 그리고 한동훈이 지금 한덕수 총리랑 뭐 정기적으로 회동 가지면서 국정 운영하겠다 했잖아요. 자기가. 이게 뭐예요? 국회 여당과 총리가 회동한다? 내각제죠, 이게. 대통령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리고 자기들끼리 국정한다는 게 뭐예요? 내각제야. 이게 뭐예요? 위헌이지. 왜? 대한민국 헌법은 뭐예요? 대통령제를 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서도 한동훈은 내란이에요. 어렵게 볼 게 없어. 대통령 중심제 국가에서 대놓고 내각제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한동훈이. 대통령 유폐시켜놓고 한남동에다가. 영부인이랑 같이 관저에 처박아놓고 지들끼리 국정하면 이게 내각제지 뭐야. 헌법에 없는 거야 이거 지금. 대한민국 헌법에서는 내각제를 규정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내각 세력들이, 내각제 세력들이 맨날 어? 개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내각제 하고 싶어서. 그래서 어느 분이 말씀 잘해주셨어. 자, 내각제 결국 대통령 권한을 총리가 대부분 가져간다는 거 아니냐 이거 지금. 근데 그 총리를 현재 국회의원은 과반 동의가 있을지 뽑는 상황이니까 사실상 지금 뭐 대통령이 지명한다 치지만은 국회 입김이 들어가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여당 대표가 총리랑 같이 일을 하겠다. 심지어 배지도 아닌 주제 말이야, 그지? 예.
이런 지금 내각 세력들이 결국 이번 사태를 이 계엄을 두고 건수다 해가지고 계속 대통령이 어 위헌적인 불법 내란인 것처럼 계속 획책하는, 그래서 이자까지 동원되는, 어디 있어 아까 어? 이거 이거 어? 이 인간 알고 보니까 누구였어요? 요 지금 이걸 떠 이 특수본부장 있는 요 박세현 자가 알고 보니까 한동훈의 현대고 이 년 후배라는 거 아닙니까? 현대고 이 년 후배, 서울대 법대 이 년 후배. 현대고등학교 서울대 법대를 선후배 관계로 쭉 이어왔어요. 한동훈과 이자가. 모르는 사이일까요? 한동훈이 이 양반 모르겠습니까? 같이 검찰에서 어? 한솥밥도 먹었던 사이인데? 공무원이 직권남용했다. 요새 말하는 공무원은 윤석열 대통령이에요. 윤 대통령이 직권남용해서 국헌문란 폭동 일으킨 거다. 이 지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럼 뭐예요? 얘들이 지금 지들이 수사할 수 있다는데 그럼 뭐예요? 대통령 내란죄로 집어넣겠다 이거 아닙니까? 근데 그 집어넣겠다고 언론에다 선포한 인간이 알고 보니까 한동훈 선, 한동훈의 후배였다. 이 반란군, 이 반란종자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사형에 처해야 돼요. 저는요, 역사가 올바르게 흘러간다고 하면은 한동훈, 이 박세현인지 뭔지 이자들 사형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